우리 모두가 얘기할 수.
왜 때려?
몰라.
뭐지 저 양아치는? 그냥 양아치.
자기가 지지만은 어떤 말이든 느냐.
저스트
모두 함께 즐겨요 저스트텐미닛.
자,
안녕하세요. 미라클라스의 저스트텐미닛.
또
1980, 1980
표현이 되기 때문에.
왜 때려?
무대에서 있는 모습이 너무 멋있기 때문에 그래 생각했는데
본인 박강현은 이 미라클라스 멤버 여러분들을 사랑했고
아, 과거형이네요.
존경했습니다.
과거형이군요.
아, 이름
박피들.
박광현이.
박광현 씨. 보통 사람들은 박광현으로 많이 알고.
박광현으로 많이 알죠?
이름이 뭐라고요? 박광현이요? 아니, 박강현이요.
박광현 씨 이런 경우가 많아요, 되게.
아주 강력한 이름 강현이요.
네, 박강현이고요. 생일은
12월 27일.
1980, 1980. 뭐 왜 때려? 아니, 연도를 말하려는데.
1989년.
1989년
12월 27일.
자, 개인기. 아, 개인기 많지.
아, 진짜 많아요.
엄청 많아.
제일 많아요, 우리 팀 중에.
뭐 드래곤볼 거기 그 할아버지 성대모사도 할 줄 알고.
방송에 나왔던 것만 해도 뭐.
박강현 자체가 지금 개인기일 수도 있어요. 그냥.
펭수도 할 줄 알고.
박강현을 연기하면서 살고 있는 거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지. 연기?
개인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박강현이라는 사람은 또 다른 사람.
연기를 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강현이 아낸, 강현이 아낸. 아니 왜?
그냥 그냥 형이 만든 게 재밌어.
연기를 하면서 사는 그래. 연기를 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저 박강현이라는 탈을 쓴 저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가 아는 박강현 씨는 그냥 개인기, 그냥 연기, 인생 자체가 개인기다.
인생 자체가 개인기다.
자, 매력 포인트.
매력 포인트 저는 이거 딱 정리하자면 도화지 같 연결되는 건데 연기를 한다는 거에 있어서 도화지 같은 매력이 있어요.
백도화지?
이게 무슨 말이냐? 칠하는 대로 그 색깔이 나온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연기든 노래든.
와.
노래도 우리 마찬가지잖아요. 처음에 뭐 성악 알았겠어요?
그럼 진짜 잘 배워야 돼. 장점이 다 단점이네.
그래요. 네. 이게 쏙쏙 스펀지처럼 흡수하고 색깔을 칠하는 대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표현이 되기 때문에
네. 네. 왜요? <laughs> 왜 때려?
몰라.
웃어서 내가 동의를 왜 안 했냐 이거지.
그냥 때리는 거야?
그래서 연기할 때도 제가 나온 작품들을 필모들을 다 봤는데 네, 그렇죠.
너 혼자 가서 봤잖아. 네.
저는 보통 혼자 갑니다.
네.
네. 조용히 혼자 갔다 옵니다. 그 작품들을 봐도 캐릭터가 다 달라요.
다르지.
소년에서부터 이제 중년 남자의 모습, 네, 그런 모습까지 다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색깔이 다 박강현 같지 않고 그 캐릭터에 맞는 좀 양아치스러운 역할도 제일 잘했던 것 같고요. 네, <laughs> 그 다음에
그거는 강현이 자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경고구나.
이건 거의 벌칙 수준으로 때려. 벌칙 수준으로 때려.
아니, 비껴 맞았는데. <laughs>
그래서 요번에 이제 하고 있는 그레이트 코멧도 상당히 잘합니다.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매력 포인트 한마디로 표현하면 카멜레온이다.
예. 도화지 같은 남자. 예, 카멜레온이다.
카멜레온이다.
다채로운 색깔.
아, 그렇지.
JTBC.
야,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아무튼, 예.
그렇다 이거예요.
아무튼 그런.
잠깐만.
잠깐만.
네.
오, 처음으로 잠깐만 썼어.
다채로운 즐거움 JTBC.
너 끝난 거야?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너 끝난 거야? 끝났어. 이제 못 써.
자, 단점
네.
단점 많지.
어때요? 아,
단점 이런
단점 너무 많아.
단점도 많지.
많죠.
아, 뭐 어마어마하다.
단점, 아!
<laughs>
<laughs> 뭘 말하지도 않았는데. 말하지도 않은 걸 때려. 단점 너무 많지. 단점,
하나씩만 하시죠, 하나씩만.
갑자기 이렇게 이성을 잃을 때가 많아요.
아, 있죠, 있죠.
예, 이성을 잃을 때가 많고.
많이 배웠거든요, 제가.
가끔 이 이성을 잃을 때가 있어.
아, 네.
갑자기 고함을 지른다던가.
깜짝 깜짝 놀라요.
갑자기 또 얘기하는데 육두 문자가 막 이렇게 나오는 그런 경우가 엄청 많. 그런 경우도 많고.
예상치 못한 포인트에서.
예상치 못한 포인트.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을 하면은 좀 어떻게 반응을 해주는데.
근데 형도 그래요.
그렇죠. 맞아요. 각자의 버튼이 달라요.
<laughs>
기대해.
아니, 오케이.
기대해.
아니, 그게 단점이에요. 저는 단점이 많기 때문에 장점이 빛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가 연기하는 걸
아, 좋아요.
아, 단점이 9개면 장점이 하나니까?
보면서 그렇지.
어떻게든 포장을 잘 해보려고 했네요.
큰 장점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단점이 9개인데. 근데 강현이는 단점이 너무 하나가 장점이 커서, 그러니까 연기하고 무대에서 있는 모습이 너무 멋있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이 단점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 단점이 아닌데.
아니, 그건 단점이에요.
그럼 단점이네. 단강현 씨.
네.
자, 명언.
단점, 단점 이거 있어요.
아, 단점 얘기해.
아, 이거 중요한 단점. 가끔 이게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 그러니까 아니, 좀 이렇게 별거 아니에요, 사실.
뭐. 야, 쫄지 마!
아, 별거 아니야. 쿨병이 있다.
아, 쿨한 척.
뭔지 알지, 알지. 이것만 딱 봐도 알지.
알아, 뭔지 알아.
이것만 말 들어도 약간 쿨 톤이 있어요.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쿨하게, 아, 아니 뭐 별거 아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툭 하는데 사실 자기도 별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으면서 그렇다.
단점이 많은 놈으로?
쿨병이 있다.
명대사! 나 그러면은, <laughs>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사실은
사실은,
이거 요 세 개를 던지고 나서 멘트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은 생각은 그때 생각하는 거야.
던지지만은, 어떤 말이든 느냐.
그러면은 사실은 나중에 한번 영상 다 들어요. 사실은 이거 다 들어가 있어요.
사실은, 자, 필립이가 이렇게 뭐 조언을 냈어.
사실은 박강현 씨예요.
이렇게 막 그 의견 냈어. 그것도 좋지만은,
그 다음부터 생각하는 거지 이제. 돌돌돌돌돌돌돌.
그냥 일단은 꺾고 봐요. 제가 얘기하면 일단은 아니야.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있어. 약간. 아, 그거는 잠깐 버릇이잖아. 이거 명언을 얘기해야 되잖아.
그게 명언이에요.
명대사.
아, 그래? 뭐뭐면은 이거?
아, 근데 강현이는 그 말을 해요. 그러니까 무대 올라갈 때 우리가 누구야 이런 말을 자주 해. 미라클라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무대에 대한 그런 프라이드, 무대 섰을 때 그런 당당함, 이런 것들을 말할 때 명언들이 있어요.
확인하는 거지.
아니, 나는 명언 중에 강현이가 했던 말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번 얼마 전에 했던 페노클에서 마지막 그 이렇게 멘트를 했을 때 항상 보면 그때뿐만 아니라 뭐 우리 로만티카 공연을 하든 뭐 어떤 공연을 하든 우리 팀으로 가는 공연마다 그렇게 사이드에 있는 분들을 잘 챙기고 세심해. 그럴 때 이제 명언들이 많이 탄생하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하라는 거지.
박강현의 최대의 명대사 툭 이겁니다.
그게 뭐야?
툭.
투?
툭. 아니, 모르면 됐어요. 자, 넘어가. 모르면 돼.
툭! 이거 맨날 하잖아.
툭.
노래할 때 툭 해라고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
툭. 연기, 노래, 무대, 툭.
쿨한, 쿨, 오케이.
이거야.
그 강현이의 첫인상은 저는 좀 약간 아치 같았어요.
아, 전 쿨병. 저도.
아치.
저 쿨병.
우리 모두가 얘기할 수 있죠.
아니.
강현이 처음 모습은 양아치 같았다.
예.
무슨 뭐 아치니 뭐니 콜병이니 그냥 양아치 같았다.
<laughs> 자기가
그냥 왔는데 뭐지 저 양아치는.
아치 같았다. 약간 그랬어. 나는 그때 그리고 팬텀싱어 2 할 때 그 방에 모아두고 고르는 게 있잖아. 근데 앉을 때 약간 이렇게 하고 앉더라고. <laughs> 약간 아,
그러니까
아, 쿨해.
왜? 아니 그랬어.
쿨해.
그거 자료화면 있으면 보여주세요. 진짜 제 안에 소녀가 있어요 할 때 이렇게 하고 앉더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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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지.
그때 난 딱 그랬지. 이렇게 하고 여기 길어서
좋아요. 아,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옷이 커가지고 아, 알았어.
아, 예. 현인상.
현인상은 강현이한테 놀란 게 그렇게 양아치 같은 첫인상에 비해서 알면 알수록 이 친구가 정말 따뜻한 사람이구나 라는 걸 많이 알았고 그 다음에 <laughs> 생각이 있고 정말 냉정하더라고.
아, 진국이에요. 아, 진국이에요. 예, 생각 깊어요. 생각이 깊어요. 예.
나는
냉정해요. 그냥 이성적이에요.
맞아 사실.
예, 상당히 이성적이에요.
정말 우리 네 명 중에 가장 이성적, 너도 이성적이지만 강현이가 정말 이성적.
많이 배웠어요, 제가.
나는 많이 배워.
예, 많이 배웠어요.
형이지만 그런 좀 많이 배워.
많이 배웠습니다.
닮고 싶은 점하고 좀 비슷한 거죠.
맞아요. 예, 사실입니다.
네, 그런 거하고. 네.
냉철하다 이거죠?
그렇지.
자, 친구가 보는 현인상 어때요?
저는 제 친구가 항상 변하지 않아서 좋아요.
빨리 해. 지금 시간 없어.
여전히 양아치 같고
<laughs>
여전히 양아치 같고 끝까지 들어줘요. 그러니까 양아치 같고 그렇지만은 친구로서 대하는 그런 자세는 괜찮아요.
아, 따뜻해.
이렇게 하고 <laughs> 아니 양아치 같지 않다고. <laughs> 친구로서는 양아치 같지만 아니 저 역시도 똑같이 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에서는 여전히 친구 같고 근데 얘는 사실은 배신을 잘 칠 수 있는 그런 생김새가 좀 약간 배신 잘 칠 수.
아, 친구끼리 뭐.
그래 생각했는데 누구보다도 의리가 있어요.
상상 이상으로 의리파예요. 맞아요.
자, 버릇.
그건 확실한 거야.
자, 버릇.
강현이 버릇 많지.
아, 야, 없지.
없다고?
버릇 없지.
강현이도 버릇이 없지.
아.
<laughs> 여기도 없지.
아니야. 얼마 버릇이 있는데. 아, 끝났어.
네가 얘기해야 될 시간이야.
아니야. 예.
아, 끝났어. 10분이 짧다.
짧아요, 짧아요.
여러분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았고, 하지만 난 여러분들을 사랑했고
<laughs> 과거형이네요.
한때는 존경했으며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laughs>
<laughs> 인생을 양아치처럼 살았구나.
농담이고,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겠구나. 아니 근데 첫인상 예를 들어서 팬텀싱어 2 할 때 들어보면은 좀 차가웠던 것 같기도 하고 나는 굉장히 경직돼 있었는데
낯을 많이 가렸던 거지.
그치, 쫄아 있던 거지.
되게 내성적이라서.
빨리 순위 결정하세요.
그 1, 2, 3등이나 정하세요.
자, 30초 남았어요.
자,
욕 나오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씨.
이씨. <laughs> 너 이씨냐? <laughs> 너 한씨냐?
2등 주택이요.
아, 이거 뭐.
아, 선방했다.
자기 정의. 야, 그 삐 끝났다 안 때려도 될 것 같은데.
끝났다. 뭐야, 이거 어떻게?
<laughs>
어떻게? 자,
잘했지만은 넌 친구기 때문에
아니 이게 안 아픈데 이게 이상하네 기분이.
기분이 나빠. 기분이 좀 나빠.
아, 별로 안 아파, 이거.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안 아파, 안 아파.
나는 그대들을 사랑했고 앞으로도 사랑할 거고.
과거형이었고. 아,
야, 근데 너 진짜 잘 어울린다, 여우.
이거요?
저스트텐미닛.